밝은?
밝은?
네. 안녕.
안녕하세요. 11학번 오동훈입니다. 부산 다녀오고 다시 시작된 일상. 어떻게 보면 매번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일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거고요. 오늘은 어떤 모델과 함께 하냐? 오늘 오시는 분은 배우 지망생인 것 같아요. 확실히 얼굴상이 배우, 아니 모델보다는 배우 느낌이 조금 더 강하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프로필이 필요하다는 연락을 받고 이제 이렇게 같이 일정을 조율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6시 조금 넘어서 6시 20분쯤, 30분쯤 도착할 예정이시기는 한데, 그리고 지난 화요일인가? 저번 주 화요일에 노쇼로 저를 마음의 상처를 받게 했던 분은 그 자초지종을 설명을 들었어요. 설명을 들어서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부분이었고, 그래서 일단 일정을 다시 조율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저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이제 그 같이 촬영을 하기로 했던 그분도 같이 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너무 아쉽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일정을 잡을 수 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일정을 다시 잡게 되었고요. 다음 주 맞나? 다음 주에 이제 다시 일정을 조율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맛있는 거 사주면 기분이 좀 풀릴 거다라고 하니까 맛있는 거 사준대요. 제가 원하는 메뉴로 사준대요. 그래서 좀 뭐 먹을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지난 주말에 부산에 가서 <clears throat> 렌즈를 샀죠. 2470 RF 2470 렌즈인데, 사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R3 카메라랑 합산을 하면은 지금 거의 바디랑 렌즈가 거의 돈 1,000만 원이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투자 비용은 크지만 그래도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다면은 저는 1,000만 원이 제 인생에, 적어도 제 30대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돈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물론 1,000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도 누군가한테는 정말 큰 돈이 될 수 있기는 한데, 사진하는 사람한테 있어서 이제 2470, 24mm에서 70mm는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중요한 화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2405 렌즈를 쓰다가 2470으로 갈아탔죠? 갈아탔다기보다는 이제 오늘 처음 사용 개시를 하는 건데, 인물 촬영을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 2405 렌즈가 필요 없어져서 사실 70mm 이상이 되는 망원 렌즈 구간은 필요할 때 렌트를 해서 쓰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2405 렌즈는 필요가 없어져서 이제 번개장터에 내놨는데, 거의 내놓은 지 5분도 안 돼서 구매 의사가 있는 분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거는 진짜 구매하고 몇 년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제가 구매 당시 가격에서 얼마 차이도 안 나는 금액으로 판매를 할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 보면은 카메라, 렌즈 이런 취미 영역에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장비들이 누군가한테는 정말 필요한 그런 직업군의 장비가 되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상태만 좋고 잘 쓰면은 중고로 팔아도 돈벌이가 되긴 하니까. 예전에도 한번, 이건 진짜 옛날인 얘긴데 대학생 땐가 그때 어떤 렌즈 하나를 100만 원까지는 아니고 한 7, 80만 원 정도 주고 산 적이 있었는데, 구매했던 가격에 한 5만 원인가 더 붙여서 판매한 적도 있거든요. 이제 그 당시가 이제 엔화 환율이 많이 올랐을 땐가 아무튼 그런 때가 있었는데, 무조건 중고품이라고 해서 구매 당시 가격보다 싼 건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2405 렌즈를 정말 잘 쓰다가 출장도 다니고 뭐 인물도 찍고 제품도 찍고 진짜 안 찍어본 게 없을 정도로 정말 렌즈를 다양한 이제 카테고리에서 사용을 했고, 쓴 만큼 썼다 생각해서 2470 구매하고 판매 시작했는데 5분 만에 판매가 예약 중으로 바뀌고, 근데 또 렌즈를 팔게 되니까, 아니 렌즈 비싼 렌즈 사고 그동안 썼던 렌즈를 팔게 되니까 이번에는 맥북이 또 위태롭습니다. 제가 이 맥북을 2016년도인가 그때 중고로 사가지고 거의 한 7년차, 8년차 사용 중인데, 2019년도에 배터리를 한번 리콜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배터리가 노후화가 돼가지고 배터리가 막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배터리가 부풀어 오른다는 거는 배터리가 노후화돼서 수명을 다했다는 뜻인데, 그 공식 서비스 센터, 애플 공인 서비스 센터에서 배터리 교체 비용이 한 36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를 배터리를 교체해가지고 좀 더 써야 되냐, 아니면은 이참에 맥북도 갈아야 되냐 고민 중이기는 한데, 사실 <clears throat> 이 맥북이 2016년도부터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촬영과 심지어 제 졸업작품도 함께 했었던 맥북이라서 정말 추억이 많습니다. 물론 대학생 때부터 지금 캐논 미러리스로 정착하기까지 카메라는 브랜드도 많이 바꾸고 장비, 바디도 많이 바뀌었는데, 맥북은 진짜 한 번 사서 지금까지 계속 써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맥북에 애착이 많이 가지만 그래도 6, 7년 썼으면 충분히 보내줄 때가 됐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번개장터에서 또 맥북을 알아보고 있어요. 비싼데 필요한 건 사야죠. M1 아니면 M2, 웬만하면 M2 16인치 프로 모델로 살려고 하는데 진짜 돈이 계속 나가네. 들어오는 돈구멍은 작은데 나가는 구멍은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네. 아무튼 저는 이제 모델이 도착할 때까지 세팅을 조금 더 하다가 모델이 도착하면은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이라도 필요한 장르의 음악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하세요. 닮으신 것 같은데?
김다미라고 할까요? <laughs> 김다미?
누구요? 김다미? 근데 진짜 그냥 스치듯이 딱 그냥 단발머리 느낌만 스쳐 지나가면은 약간 윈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오, <laughs> 너무 칭찬인데요? 밝은?
밝은?
네.
사진 자체도 좀 밝았으면 하시는 거죠?
아, 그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작가님 마음대로.
저는 김다미보다 윈터가 더 많이 보이는데요.
Don't you worry, just wanna get you that you didn't look good before. I'm gonna lay down my cards, don't take this too
아까 미팅 하나 있었거든요.
네.
hard.
근데 당일 취소가 된 거예요. 문 앞에 갔는데.
'Cause that's been done.
어떻게 됐어요?
조금 속상했죠.
그게 5시 반 그거였어요?
아니요, 이건 하고 왔고요. 2시.
But tell me that you tell me that you need me, everything you want and more.
세상에 사람 시간 소중한 거 모르고. 근데 사실 약간 클로즈업이나 좀 더 얼굴 위주면은 확실히 정면이 네, 임팩트가 있긴 하죠.
음, 혹시 MBTI I세요?
왜요? 아, 역시 MZ 세대셔서, 아, 물론 저도 MZ긴 하지만, 나이상으로.
낯가리시는 거.
I가 맞기는 해요. 근데 그게 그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냐에 따라 좀 틀리긴 해요.
아, 아, 반반?
I랑 E랑 2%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반반이시고.
완전 E시죠?
저요?
네.
저 완전 88% I.
아, 말도 안 돼. 최근에 다른 촬영도 하셨나요?
최근에 다른 프로필용 학원에서 하나 찍은 게 있긴 한데
프로필용으로? 네.
안 예뻐가지고.
아, 마음에 안 들어요. 혹시 전공이 이쪽이신가요?
저 전공 화학과예요.
화학과요? 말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입이 그냥 입에서 나는 소리였군요.
아, 그럼 전공이 사진 전공이신 거예요?
저는 지금 대학생은 아니고 대학원을 다니고 있기는 한데 직장 생활 하다가 퇴사하고, 예, 저는 이제 사진만 한 10년 넘게 하긴 했어요.
아, 진짜. 사진 쪽으로
그럼요. 지금 저는 거기서 하고 있어요. 상명대에서. 학교가 저기 건대였나?
어, 맞아요.
아, 맞죠?
어떻게 알았어요?
아, 거기 아, 네.
아, 유튜브는 지금 하고 계신
구독자가 41명밖에 안 돼요. 완전 유튜브에 있어서는 신입생.
완전
유튜브에 있어서는 2, 3학번이에요.
끝인가? 끝인가 봐요. 아, 엄청 작네요.
카메라가요?
네.
우산은 있으세요? 우산 있으세요?
아, 네.
아, 다행이다. 제가 에스코트 해드릴게요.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재미없어서.
지금 비 오는데? 우산 어디 있어요?
아, 있어요. 가방에 있어요. 가방.
아, 가방에 있어요.
네.
우산 쓰고 가셔야죠. 비 오는데.
비가 오는.
지금 8월 말인데 거의 그냥 9월이라 치고, 그러면은 괜찮은 컨텐츠나 컨셉만 있으면은 9월이라도 한 번 정도 더 해보시고, 그게 아니고 이제 주기적으로 프로필 업데이트용으로 찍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거는 한 10월 중순에서 한 11월 정도로 보시면 그때 이제 허쉬컷.
네. 네. 어, 네. 네. 아, 네, 좋아요. 저 잠시만요. 여기 한 여기까지는 작아야 훨씬 하니까 두세 달?
아, 네네네. 두세 달?
네. 그 전에는 뭔가 이 단발에 맞는 이미지가 있으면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제가 또 그쳤나? 안 오는데요? 아까도 왔는데?
아, 괜찮나.
7호선 타러 가시는 거죠?
아, 네.
강남구청역?
아니면 버스 탈까 생각 중이에요.
가까운 버스 정류장 저쪽이고 강남구청역 저쪽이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도 감사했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마지막으로 카메라에 대고 인사 한번.
안녕.
조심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오늘 모델빨 제대로 받았습니다. 정현님이라고 배우 준비하시는 분인데 오늘 진짜 또 몇 안 되는 비주얼 촬영 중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좋은 인연으로 자리 잡아서 이제 저도 괜찮은 컨셉이나 컨텐츠 있으면은 이제 먼저 연락을 드리기로 했고, 그리고 정현님도 지금이 8월 말이고 거의 뭐 9월 초라고 봐도 되니까 10월이나 11월에 본인의 프로필 업데이트가 필요하면은 먼저 연락을 주기로 하셨어요. 오늘 거의 착장 의상은 한 벌이었고 거의 뭐 헤어나 메이크업도 변형이 없었고 그냥 중간에 조명 세팅만 좀 바꿔가면서 촬영을 했어요. 그래도 무엇보다 이제 물론 저도 잘 찍으려고 노력을 한 건 맞지만 일단 제가 좀 요구하는 거나 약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되게 적극적으로 임해줘가지고 오늘 되게 이미지들이 잘 나온 것 같아요.